안녕하세요. 저는 대한외국인 미치입니다. 오늘은 두 살 된 우리 조카를 위한 잔치국수 만들어 볼게요. Party people! 오, this is coin. 치키몽키 육수 박사. 저도 코인 하거든요. 이건 근데 먹는 코인이에요. 코인 육수예요. 뜨거운 물에 넣으면 육수가 만들어지는 매직. 오늘의 레시피. 첫 번째, 방울토마토에 십자가로 칼집을 낸 후 뜨거운 물에 살짝 데쳐요. 두 번째, 방울토마토는 숟가락으로 부셔 부셔. 세 번째, 냄비에 물 이백오십 밀리리터 붓고 육수박사 한 개를 넣고 끓여요. 네 번째, 그러면 치키몽키 아이국수 한 개 넣고 익혀요. 다섯 번째, 국수가 익으면 불을 끄고 으깬 토마토 아기 치즈 넣고 비벼요. 막 비벼. 겁나 비벼요. 자, 이제 먹어볼게요. 우리 조카가 진짜 이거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아이도 입맛에 딱이야. 퍼펙트. 오늘은 아기 잔치국수로 만들어봤어요. 다음에는 어떤 거 만들어 볼까요? 라면? 김치찌개? 댓글에 남겨주세요. 안녕!